그 여기 이제 이쪽에는 이제 어선들이 되는 곳이고, 어선들이 되는 곳입니다. 이건 전부 다 이제 이런 시설물이네.
뭘, 뭘 저기.
아, 굴인가 뭐. 하여튼 여기는 이쪽에는 어, 발판이 넓습니다. 그 대신에 내려가서 하셔도 내려가셔도 되고, 뭐 계단이 딱 되어 있거든요. 계단이 되어 있어갖고 음, 좀 더 석축인데 이렇게 여기 계단에서 낚시하셔도 되고, 이 위에가 이 발판이 넓습니다. 이 뭐 거제도 이런데 이게 그 가조도 그런데 보면 이 좁은 데도 올라와서 낚시를 하시던데, 여기 넓어서 올라와서 충분히 낚시할 수 있어요. 먹물 보세요, 먹물. 이 갑오징어도 많이 나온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이 끝, 끝에서 한 두 명 정도, 세 명 정도 할 수 있는데, 민장대로 해서 이러는데 지금 물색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면 여기는 민장대, 그리고 이쪽에 올라가셔서 루어 낚시나 감순돔 낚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저희들이 어, 아까 식사를 맛있게 먹고 어, 어두워져서 그냥 어, 정식 낚시는 안 하고 아내가 민장대 두 개 들고 그냥 잔손 부리하러 가자 그래서 방파제 끝으로 갔더니 끝발이에 원투 낚시하는 분이 낚싯대를 깔고 있어서 그 외항 쪽으로 이렇게 계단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통로가. 거기 통로에 내려와서 둘이 나란히 앉아서 지금 딱 대를 던져, 제가 먼저 딱 던지니까 디포리라는 그, 그, 해남, 해남에서 나오던 그 고기가 올라옵니다. 지금 좀 입질하죠? 예. 지금 떨어졌고요. 자, 저쪽에 찌가 하나, 그, 요거는 이제 밧줄에 집사람 캐스팅하다 처음에 걸려하고 지금 저 원줄 통째로 떨어진 거고, 저는 지금 이제 촬영하기 위해서 어, 일단 대를 좀 접어놓고 있고요. 자, 네, 입질하는 모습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 디포리가 지금 보세요. 많이 잡았죠, 벌써. 사람도 있고 친구도 있고. 이게 회가 그래 맛있다고 하네요. 자, 이제 아내가 캐스팅했습니다.
고기는 제가 그랬죠? 이제 우리는 감순돔을 잡겠다고 나왔는데 먼저 저것이 입질해버리면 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직 깊숙이 안 들어가네. 나오는 고기를 잡아서 반찬도 해먹고 안주도 해먹을 수 있습니다. 들었다. 들었어요? 어. 네, <laughs> 또 떨어졌어요. 요 고기가 물기는 잘 먹는데 잘 떨어집니다. 오늘 낮에 저희들이 고흥에서 출발할 때 미끼를 밑밥용 크릴 두 장 사고 감순돔 파우더를 한 장 샀습니다. 여기 와서 뿌리고 가려고. 그래서 뭐 내일 낮에 쓰고, 저는 오늘은 그냥 미끼만 가지고 하는데도 재밌습니다. 다 하는 거죠. 루어 낚시부터 찌낚시부터 민장대부터 뭐 고기 나오는 대로 하고 재밌잖아요. 고기가 희한하게 저게 또 안에 앞에 저, 저 자리만 가면 입질합니다. 이런 것도 이제 이 디포린가 이게 가끔씩 우리가 감순돔 낚시하다 보면 잡고기를 한 번씩 들는데 또 입질 않더라, 입질 않더라. 근데 우리는 뭔 줄 알았는데 어 놓쳤어요? 잡으세요? 오. 자, 고기. 야, 한번 봅시다. 이물. 요게 비누만 써서 지금 내장 까뿌리고, 입이 큰데, 입이 크니까 얘는 너무 좀 살.
자꾸 떨어져, 떨어져. 어우.
축하. 무조건 축하. 고기 잡으면 무조건 축하.
아, 여기 이제 아, 정통으로 이게 붙어서 안 떨어졌네.
음.
아우, 비늘이 엄청 많아.
자, 그래서 비늘이 얇은 게, 그죠?
어우. 어, 바로 다 비늘이 떨어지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사는 거 해가 앉아 소장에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죽은 거는 냉동시켜 놨다가 갈치 잡을 때 식미께 안 쓰면 됩니다.
예, 지금.
낚시를 끝내고 왔는데요.
어, 디포리 음, <laughs> 잡은 겁니다. 이제, 이제 사는 것만 배를 떠서 소주 한잔 먹으려고 합니다. 나머지는 이제 냉동해 놨다가 칼치 생미끼로 하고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방식으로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뭐 나오는 고기 열심히 재밌게 잘 잡았습니다. 아까 잡은 음, 디포리, 이 멸치 종류입니다. 이게 네, 제가 어릴 때 이거 멸치, 마르멸치를 먹다 보면 납작한 게 있어서 내가 엄마한테, 엄마 멸치가 이건 왜 납작해 이러니까 그거는 멸치인데 뭐 이름을 하는데 몰랐, 이름을 대는데 몰랐는데 이 남해 안쪽에서 디포리라고 하는. 지금 이 잘게 무채처럼 이렇게 새꼬처럼 썰었습니다. 내장은 머리 딱 따고 내장만, 내장도 조금 들었어요. 이제 앞으로 잡으면 먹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내장도 조금 들었으니까 그만 따고 딱 씻어 깨끗이 물기 빼고 그냥 등 쪽으로 얇게 이렇게 이렇게 썰어갖고 이제 우리 아내가 자, 뭐 뭐 넣습니까?
저기 지금 있는 재료는 이제 양파, 당근, 깻잎, 청양고추, 무, 응, 어, 초장.
어, 우리가 있는 재료 갖고 양파, 당근, 깻잎, 청양고추, 무, 또 다 들어가네. 그리고 초장 넣고 참기름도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게 해서 한번 무쳐보려고. 우리도 처음 참기름도 좀 넣고 처음 해보는 거니까 한번 해보는 거지.
음. 원래는 이제 미나리 같은 거 이런 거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버물러서 한번 소주 한잔 하려고 합니다.
그럼 좋지. 지금 있는 재료가
그런 이제 나머지는 어 이제 이는 성질이 급해서 금방 죽거든요. 이제 나머지는 어 절반 정도는 다듬어서 어 냉동을 시켜놨고, 나머지는 다듬지 않고 이제 갈치낚시, 갈치낚시 미끼가 아주 잘 듣습니다. 이게 저희들 그날 이걸 낚는데 갈치 와서 그걸 다 물어갖고 그러는데 그래서 남겨줬습니다. 네, 지금 제가 제가 침이 넘어가네요.
침이 너무.
아내가 이게 디포리 해무침을 만들고 있습니다.
야,
손만 보이 좀 서운하죠. 원래는 원래는 비닐장갑 끼고 손으로 <laughs> 주물락주물락 해. 원래 식당에서는 그렇게 합니다. 이제 이 젓가락으로 하면 그 맛이 안 나죠.
간을 한번 봐야 되겠다.
한번 한번 해봐요.
어, 초장을 한번.
먹어봐요. 냄새가 확 나구나. 좀 넣어야지. 마지막 참기름.
아유, 진짜 뭐 회무침 뭐 별거 아니네 여기서 뭐. 재료가 신선하니까.
아, 그럼 해무침. 사실은 뭐 신선한 재료, 신선한 재료 갖고 해무침 하는 사람 있어요. 해가 신통찮은 게 해무침 하는 거지. 우리는 진짜 바로 잡아 사는 걸로 해무침을 하는 건데.
야, 진짜 기가 막히네.
강희숙표 디포리 해무침 한 사라 나가겠습니다. 자, 됐다. 보기 좋겠다. 다 안 들어가도 상관 이쁘게. 와,
야, 이거 뭐 천, 침 넘어가겠네.
이렇게 자 나오는 고기를 잡아서 해 먹으면 됩니다.
아, 그럴까. 이런 거 사봐, 사 먹으려고 하면.
제 뭐 낚시 수십 년 하면서 뭐 프로 낚시도 해보고 섬이란 섬 다 들어와서 참돔, 돌돔도 낚아보고 감성돔 다 낚아봤지만 제일 재밌는 것은 나오는 고기 잡는 게 제일 재밌습니다. 아무리 잘 나오는 고기도 낚시 가서 배 타고 몇 시간 들어갔는데 하루 종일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거문도 그 멀리 가도 겨울에 하루 종일 한 마리 한두 마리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 뭐 이제 나이 들어 이렇게 부부가 캠 나가러 다니면 나오는 고기를 잡아 잡고 손맛도 보고 찌맛도 보고 입맛도 보고 맛, 맛을 볼 수 있으니까.
회무침에는 막걸리인데?
막걸리 없잖아요.
있어, 있어.
아, 막걸리 뭐
막걸리 먹어야지.
해무침 막걸리 누가 그래요?
내가, 내가.
그건 홍어무침 아니야?
소주 먹을래, 그러면? 당신은? 당신 소주 좀 쏘, 뭐.
막걸리 한 잔 먹어보자. 막걸리, 맥주, 소주 뭐 없는 게 없습니다.
동동주. 이것도 고흥에서 산 거야.
아, 어, 유자.
유자 동동주. 유자 동동주.
예, 공 유자가 유명하잖아요.
어.
옛날에 그 찜질방이 유자 찜질방 아니에요? 그 처음 생긴 게.
그런 거 같은데?
그 찜질방 한참 유행할 때 그 공이 시골인데도 그 잘, 좋은 찜질방이 있었어요. 저희들이 이제 낚시로 오면 그 잠시 이제 자야 되니까 새벽 두 시에 출발하니까 찜질방 가서 이제 한 두 시간 이렇게 눈부시고 들어가고 있는데 그 찜질방이 유자, 유자 찜질방인가 그랬어요.
됐다.
자, 한 잔 따라보세요.
네, 가서 막, 이거 금방 따라도 되나, 이거?
아, 좀 이따 따라보세요.
이야, 진짜. 괜찮은가 본데?
공은 정말 동동주네?
어, 동동주.
막걸리가 아니잖아, 이거.
어, 동동주.
동동주 술 타령에 밤이 있을구나. 밤이 있을구나.
자, 한번 먹어봐요.
자,
이거부터 먹어봐, 뭐.
아니, 저 카메라 잡았으니까.
야, 예.
건배, 자, 자, 건배, 건배, 건배. 예, 고맙습니다.
아,
완전 유자 맛이네, 이거.
유자 맛이 나네. <laughs> 먹어봐. 음, 어때, 괜찮아?
음, 맛있습니다.
음, 고기가 연하다. 그치? 연해.
그게 멸, 멸치랑 비슷한 거.
음, 아, 고소하다. 아, 맛있다.
예,
괜찮네. 이렇게 해 먹으면 되겠다.
여기까지 하고 한 잔 먹겠습니다.
<laughs>